안녕하세요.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서진이 동생과 함께 법원을 찾았습니다. 육 일 방송된 KBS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팔 회에서는 박서진과 동생의 근황이 공개되었습니다. 박서진은 동생이 세 번째 검정고시를 치렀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박서진은 동생에게 시험지를 달라고 말했고 주저하는 동생의 태도에 사수면 호적에서 파버릴 것이다. 이번에 떨어지면 전 국민 망신이다. 학교를 다녔으면 졸업장을 받고도 남았다라며 잔소리를 쏟아냈습니다. 박서진은 동생의 손을 잡고 법원을 찾았습니다. 박서진은 분명히 검정고시 떨어지면 호적에서 판다고 했습니다. 박가의 수치입니다. 머리가 없는 것 아니냐. 호적에서 파야 한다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. 두 사람은 박민철 변호사를 찾았습니다. 박서진은 검정고시가 매년 있으니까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다. 약속의 무게도 느끼게 해주고 싶다라며 변호사와 약속을 잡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진지한 두 사람 앞에서 박민철 변호사는 이제는 호적이 없어졌습니다. 유전자 검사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. 그것 외에는 법적으로 팔 수가 없다라고 말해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. 법적으로 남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박서진은 동생이 폭력적이라며 하나하나 따져서 벌금 때리고 감방에 넣을 것이다라고 선언했습니다. 이날도 박남매의 티키타카는 현실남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. 지난 방송에서도 시청률은 사 퍼센트대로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편성전 육 퍼센트대에서 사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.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